오늘은 주술회전 속 헌터헌터를 찾아보도록 하겠다. 시부야 사변이 끝나갈 때쯤 마이토에게 제대로 꽂힌 흑섬은 둘의 대결의 클라이막스를 알리는 장면이었는데, 마찬가지로 헌터헌터에서도 지아이 편에서 곤과 겐스루의 대결에서 곤이 겐스루를 궁지에 몰아넣고 피니쉬로 가위바위보 건 중에 바위를 밀어넣는 장면과 구도가 똑같은 장면이다. 헌터헌터를 보고 주술회전을 본 사람들이라면 넨과 주술의 비슷한 점을 찾을 수 있었을 것이다. 특히 주술의 간이영역과 넨의 엔은 비슷한 능력을 구사하는데, 미와 카즈미가 처음 등장할 때 썼던 간이 영역의 구도와 노부나가가 엔을 쓸 때의 장면이 완전 똑같다. 다만 노부나가는 엔을 펼치고 직접적으로 공격한 적은 없으나 미와는 진짜 공격하는 차이를 보여주었다. 토가시는 간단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도 활용도에 따라서 응용력이 높아지는 것을 서술할 때 캐릭터 본인이 직접 설명하기도 하지만 나레이션의 힘을 빌려와 소설처럼 서술하기도 하는데, 이 방식은 주술회전에서도 똑같이 차용하여 메이메이가 자신의 능력에 대해 말할 때 연출은 헌터헌터의 히소카 능력 설명의 연출에서 가져와 썼다. 히소카는 자신이 원하는 상대와 싸울 때 희열을 느끼는 것이 특징인 쾌락주의자다. 그래서 작중에서도 이러한 표출을 숨기지 않고 드러냈으며 언제나 한 페이지를 할애할 정도로 임팩트가 대단하다. 반면 주술회전에서는 쾌락주의자는 아니지만 도박과 관련된 능력을 가진 하카리가 카시모와 대결을 시작할 때 도박에 대한 희열을 느끼는 모습이 히소카의 모습과 똑같았다. 이 밖에도 하카리가 처음 능력을 쓰려 했을 때 팔을 돌리려는 동작은 핑크스가 유성가에서 날뛸 때의 장면과 똑같다. 시부야 사변에서 토도가 마이토한테 한쪽 손이 날아가 버려 더 이상 능력을 쓸 수 없어서 retire하는가 싶었지만 박수란 영혼의 갈채씬은 연출이 기가 막혔다. 하지만 헌터헌터를 본 사람이라면 비슷한 것을 어디선가 본 적이 있을 텐데, 바로 네테로가 메르헨과의 최후의 대결에서 팔이 날아갔을 때 기도란 마음의 동작의 연출에서 봤을 것이다. 타이밍이나 구도는 다르나 불완전한 육체로 완전한 정신을 수행한 둘 다 멋진 장면이라 생각한다. 어떤 캐릭터가 표지로 등장한다는 것은 극에서 핵심 역할을 해서 집중해달라는 의미이기도 한데, 정작 주술회전 십일 권의 표지에 등장한 나나미의 포즈는 헌터헌터의 십일 권 포즈인 클로로의 포즈를 따라하여 게게가 헌터헌터의 팬이라는 것만 입증했다. 사실 헌터헌터 십일 권은 말장난을 치는 토가시가 표지의 뜻을 하나 숨겨놨는데, 이것은 죽은 우복인의 여단 번호가 십일 번이라 클로로가 이를 추모하고자 십일 권의 지휘자, 즉 주인공으로서 표지에 등장한 것이다. 사토루가 이타도리에게 처음으로 주술에 관한 설명을 할 때 음료수 캔을 찌그러뜨리며 예시를 들었는데, 이것은 헌터헌터에서 윙이 제자인 즈시에게 넨을 설명해 주었을 때랑 비슷한 구도다. 물론 사토루는 주력과 술식을 각각 예시를 들었지만 윙은 넨을 종이에 담아 날린 차이가 존재한다. 이타도리가 친구들을 대피시키고 손이 날아갈지언정 혼자 남아 주령을 막아내는 이 처절하고 솔직한 장면은 사실 곤이 지아이에서 겐스루의 리틀 플라워에 당해 한쪽 손이 날아간 것과 비슷한 장면이다. 각각 주인공이 임하는 태도는 완전히 달랐지만 손이 잘리고 강한 적에 맞선다는 연출은 똑같다. 홍성궁에서 리코가 지난날의 삶에 대한 여러 생각을 한 번에 쏟아낸 뒤 결국 본인에게 주어진 운명을 거스르고 게토의 손을 잡으려는 순간 토우지가 날린 헤드샷에 죽는 장면은 조르디카에 들어간 곤 일행이 카나리아라는 집사와 싸우다가 갑자기 키쿄우가 날린 헤드샷에 그녀가 쓰러지는 장면과 비슷하다. 최근 주술회전 이슈에서 가장 큰 이슈는 아무래도 사토루와 스쿠나의 대결이었는데 최강자의 대결인 만큼 매주마다 연출과 구도를 많이 신경 쓴 것 같았다. 일단 사토루의 복장은 패배 flag를 대놓고 할 정도로 과거 토우지가 입은 옷과 비슷한데 처음에는 작가가 의도한 것처럼 생각했으나 이와 비슷한 복장은 키르아가 첫 개미 토벌 하러 갔을 때의 복장과 똑같다. 둘의 대결 에피소드들 중 이백이십사 화에서 대결이 막 시작되었을 무렵 사토루가 어떤 자세를 취했는데 이전까지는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던 이 자세는 헌터헌터에서 왕궁에 잠입한 곤이 피트를 보고 가위바위보권을 쓸 때의 구도를 그대로 가져왔고, 스쿠나가 이백이십사 화에서 처음으로 해를 썼을 때의 포즈는 유유백서의 주인공 유스케가 영환을 쓸 때의 포즈와 똑같으며 이후 이백삼십일 화에서 스쿠나를 공격하려는 사토루의 움직임은 키르아의 지곡과 연출이 똑같다. 그리하여 외국에선 스쿠나와 사토루의 대결은 토가시 유니버스끼리의 대결이라고 생각하는 팬들도 있었고, 한편으론 세계관 최강자의 대결이라 둘의 대결은 네테로와 메르엠의 대결을 오마주했다는 의견도 있었다. 이 밖에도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어느 부분이 비슷한지 댓글을 달아보자.